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매일이 불안합니다. 하루에도 수많은 정보가 쏟아짐에도 불구하고 감염에 대한 아주 두려움이 난 잘못된 정보들도 우후죽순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과 관련된 반려동물의 관계죠. 오늘은 이 주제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실제로 반려동물을 통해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옮겨간다, 이런 뉴스를 SNS나 메신저를 통해서 본 적 있으실 텐데요. 결론은요, 가능성은 희박하다입니다. 사람이 반려동물에게, 그리고 반대로 반려동물이 사람에게 바이러스를 옮길 수 있다는 소문, 시작은요, 중국 전문가의 한 인터뷰에서 시작됐습니다. 각 가정에서 키우는 반려견 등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에 주의해야 한다라고 언론에 말한 건데요. 이것이 퍼져서 기정사실처럼 전해진 겁니다. 그래서 사태가 훨씬 심각한 중국 내에서는 반려동물을 버리는 일도 크게 증가했고요. 중국은 물론 해외에서는 반려동물용 마스크도 아주 불티나게 팔려나가고 있습니다. 물론 이번 사태도 동물을 매개로 사람에게 옮겨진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가짜뉴스가 신빙성을 얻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관건은요, 사람과 개는 종 자체가 다르다는 건데요. 그러면 바이러스의 수용체가 서로 맞지 않는다는 게 의학계의 정설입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인간과 반려동물 사이에 전염이 되는 변이가 일어날 가능성, 아직은 논하는 것 자체가 너무 이르다라는 의견이 대부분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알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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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세계보건기구 역시 반려동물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례나 증거는 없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나 저러나 반려동물과 접촉한 뒤에는 역시 손을 깨끗하게 씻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사람도 반려동물도 함께 건강한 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빨리 사라지는 날 하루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가짜뉴스가 지금 어, 실제로 이번 일을 계기로 굉장히 급속도로 퍼지는 걸 어, 직접 목격하고 나니까 가짜뉴스 생산 정말 무섭다는 생각이 드는데, 실제로 허위사실 유포죄, 또 중간 유포자도 처벌될 수 있는 점을 여러분도 꼭 참고하셔서 절대로 가짜뉴스를 퍼뜨려서는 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